네, 안녕하십니까. 영어강사 김유진입니다. 자, 저랑 오늘 2019학년도 6월 35번에 전체 흐름과 관련이 없는 문장을 좀 꼽아볼 건데요. 자, 첫 번째 문장에 저희가 항상 그랬듯이 키워드를 먼저 잡고 나시면 밑에 있는 문장에서 관련이 없는 문장이 보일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저희가 한번 가볼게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나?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 자, 우리가 내향적이 되는 거야. 자, introvert는 내향적인 뜻이 있고 그 반대말은 extrovert라는 외향적인 뜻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자, 내향적이 된다라는 건 comes with라는 거는 함께 올 거래. 어떤 거랑 같이 올 거냐면 challenges라는 건 도전의 뜻도 있지만 어렵다라는 뜻도 있잖아. 그치? 그래서 내향적인 거라는 건 도전들과 함께 올 거지만요. 자, 이것은 명백하게 has 갖고 있습니다. It 이것의 advantages는 이점이죠. 그치? As well 또한 이점도 갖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첫 번째 문장을 읽어봤는데 아, 대충 감이 와요, 쌤. 그치? 자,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요. 자, 내향적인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자, 근데 내향적인 거라는 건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볼까? 첫 번째 문장은 어려움도 있을 수 있어. 그치? 마이너스 어려운 것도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이점도 있대요. 오케이? 자, 여러분 조금만 더 읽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자, 내향적인 사람은 far라는 거 뒤에 있는 비교급을 강조해 주는 거죠. 자, 내향적이라는 건 훨씬 덜 less likely to, 비동사 likely to, 뭐뭐 할 것 같다. 덜 할 것 같대. 실수를 덜 할 것 같다라는 거야. 내향적이면. 어디에서? 사회적인 상황에서요. 자, such as 뭐와 같은 실수일 거냐면요. 자, 무심코 여러분 such as ing로 받아야 되겠죠. insult라는 거는 모욕감을 주다 이런 뜻이 있는 동사입니다. 자, 모욕감을 주는 거와 같은 무심코 누구에게? Another person, 다른 사람을 무심코 이렇게 모욕을 주는 거와 같은 사회적인 상황에서 이렇게 실수를 덜 할 수도 있대요. 자, 근데 whose라는 거는 지금 소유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앞뒤에 명사가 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뒤에 있는 견해라는 명사는요, 앞에 나오는 요 사람의 견해라는 거야. 그치? 그러면 이 사람의 견해가 우리 알잖아. agree라는 거는 동의하다라는 건데요. 그렇게 동의하지 않을 만한 견해를 갖고 있는 사람에게 무심코 지금 모욕을 하는 거와 같은 상황을, 이러한 실수를 덜 만들 수가 있대요. 내향적인 사람들은요. 자, 그럼 우리가 1번부터 이제 다시 가볼게요, 여러분. 자, 1번부터 보시면, 자, 내향적인 사람이 있어, 이제. 자, 그러면 이 내향적인 사람은요, would enjoy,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enjoy는 뒤에 목적어 자리에 우리가 ing를 받죠. 자, 우리가 어떤 걸 즐길 수 있는 거냐면요. 자, reflect만 나오면 너희가 알듯이 반사하다, 반영하다의 뜻이 있어. 근데 지금 뒤에 on까지 붙으면 우리가 뭔가를 고려하다, 고찰하다, 생각하다 이런 뜻으로 우리가 변하거든요.
자, 다시 볼게요. 이러한 내향적인 사람은요, 이제 자, 뭔가를 잘 생각하는 걸 즐긴대. 어떤 걸? 그들의 뭔가 생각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하나 봐. 자, 그래서 따라서 자, 이러한 사람들은 또 나왔어요. 비교급 강조. 훨씬 덜 고통을 받을 거야. 뭐로부터? From boredom. 여러분, boredom이라는 건 우리가 지루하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루한 거로부터 고통을 덜 받을 거야. 나 혼자 원래 생각을 잘하니까. 그치? 자, 뭐 없이 outside stimulation, 어떠한 자극입니다. 자, 외부의 자극 없이 내가 지루한 거에서 내가 막 너무 막 몸서리 칠 이러한 가능성은 없잖아요. 그치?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아까 상단부에서 키포인트는 우리가 내향적인 사람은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어 이러한 거였는데 우리가 지금 1번 우리가 읽은 그 1번 내용에서는요. 내향적인 사람은 혼자 생각을 잘하니까 덜 지루해 할 거야 라는 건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치? 여러분, 이번에 한번 조금 더 가볼게요. 자, 이번에 가보시면 자, 유일한 이러한 리스크가 있어. 위험이 있는데요. 어떠한 위험일 거냐면 that you will face as an introvert 까지가 지금 주어입니다. 그러면 유일한 이러한 위험인데 네가 만날 거야. 뭐로써? 네가 이러한 내향적인 사람으로서 네가 유일하게 만날 수 있는 이러한 위험은 that 이하입니다. 대놓고 얘기해줬네. 그치? 밑에 있는 거는 우리가 이제 나쁜 점 얘기할 건가 봐. 내향적인 사람으로서 어떤 게 나쁜지. 자, 이런 위험이 뭐냐면 사람들이 있어. 어떠한 사람들? Who do not know you. 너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너를 생각할 수 있어. You are aloof. 여러분, aloof는 밑에 나와 있습니다. 냉담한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네가 냉담한 사람이고 너가 조용하니까. 그치? 너가 되게 냉담한 사람이고 아니면 또 생각할 수 있어. 네가 생각한다고. 네가 뭐라고 생각한다고? You are better than them. 네가 그들보다 내가 더 잘났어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답니다. 그쵸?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우리가 읽었듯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기 때문에 흐름상 여기서 관계없는 문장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조금만 더 가볼게요. 자, 3번의 문장에 보시면요. 자, 만약에 지금 네가 근데 배우면 자, 뭘 배울 거냐면 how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가 뭘 배울 거냐면 네가 여는 법을 배울 거야. 뭘? Just a little bit. 너가 살짝 여는 걸, 마음을 여는 걸 배울 거야. With your opinions and thoughts. 너의 견해와 너의 생각에서 너의 마음을 살짝 오픈하는 것을 네가 배운다면 you will be able to thrive in both worlds. 이 두 가지의 세계에서 여러분, thrive라는 거는 잘 살다, 번영하다의 뜻이 있죠. 자, 같이 많이 나오는 단어 조금만 써볼게요. 자, 같이 많이 나오는 단어는 prosper도 있죠. prosper 번영하다의 뜻도 있고요.
그리고 얘도 있어. flourish라는 뜻도 있습니다. 얘도 잘 살다, 번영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네가 살짝만, 네가 내향적인 사람이지만 네가 살짝만 마음을 열면 네가 되게 잘 살 수 있어. 이 두 세계에서, 이 두 세계라는 건 내향적인 세계도 되고 그리고 그렇지 않은 세계를 얘기하겠죠? 사회적인 이러한 세계에서 네가 잘 살 수 있어요. 여러분 맞죠? 자, 4번에 조금만 더 가볼게요. 4번에 보시면요. 자, 내향적인 사람은 좋아할 수 있어. 온라인을 좋아할 수 있어요. 뭐보다? To in-person communication. In-person이라는 거는 우리가 직접 대면에서 만나는 건데 직접 커뮤니케이션보다 온라인을 좋아할 수 있어? 갑자기 내향적인 사람이 어떠한 걸 선호하는지가 4번에서 시작이 되어지기 때문에 4번에는 관계없는 문장이 맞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지막에 5번까지 읽고 저희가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5번에 보시면 네가 그래서 you can then stay true라는 건 네가 충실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가 충실할 수 있어. 너의 이러한 성격에, 너의 뭐 개성에 충실할 수 있는데 자, without 때문에 뒤에 ing를 받았고 appear라는 거는 뭐뭐처럼 보이다 이런 뜻이 있죠. 자, 뭐뭐처럼 보이는 것 없이. 자, 여러분 antisocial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안티라는 거는 뭔가 반대로 이러한 뜻이 우리가 있는 거 알잖아. 그치? 그러면 비사교적으로 보이는 것 없이 네가 조금만 오픈하는 걸 배우면 너의 성격에 충실하는 걸 네가 할 수 있어 라는 내용이기 때문에요. 저희가 상단부에 했었던 내향적인 사람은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는데 이러한 방법, open up을 하는 방법을 통해서 네가 이러한 두 세계에서 네가 조금 더 번영할 수 있다, 잘 살 수 있다 라는 내용으로 지금 문장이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